안녕하세요, 자두한쌤입니다. 지금 보시는 자두꽃눈이 후무사 투 자두꽃눈을 보시고 있는 겁니다. 굵고 튼실하죠? 그러니까 이 가지에서 열리는 자두가 아주 굵습니다. 보통 백사십 그램 거지가 일 단 해가지고 특이라 그러거든요. 백삼십이 이 단, 백이십이 삼 단 이렇게 되거든요. 이 나무에서 열리는 자두들은 거의 다가 백사십이 일 단인데 특인데 거의 백육십, 백칠십, 백팔십, 어떤 거는 백팔십에서 이백 이렇게 나가는 것들도 나옵니다. 거의 다가 왕특에 해당되는 크기의 자두가 나오는 나무입니다. 작년에 이 나무에서 한 칠팔십만 원 수확을 했을 것 같아요. 요 나무와 요 나무, 이 두 나무에서 각각 한 나무에 칠십만 원에서 한 팔십만 원 정도의 수확을 한 것 같습니다. 꽃눈 보세요. 굵지 않습니까? 요 나무는 도담자두나무입니다. 이쪽 요거는 대석입니다. 대석나무하고 자, 후무사하고 동시에 한번 보세요. 왼쪽에 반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은 대석 가지고요, 오른쪽은 후무사입니다. 같이 꽃눈도 한번 보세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꽃눈이 오른쪽 거는 이렇게 크고 튼실하고 왼쪽에 있는 대석은 아주 작죠. 요거는 로얄 대석이거든요. 요거 로얄 대석은 칠월 일일부터 수확을 하고, 오른쪽에 있는 후무사 투 이거는 칠월 한 십이일 정도 수확을 하거든요. 자, 가지는 이렇게 쫙쫙 뻗었고요. 후무사, 후무사 가지는, 대석 가지는 이렇게 짧게 장가지로, 단가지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서로 맞부딪힐 정도로 이렇게 식재해 놓은 이유는 수분수 역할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요 대석나무 주위에 있는 요 후무사 나무들은 결실이 잘 되고 많이 달립니다. 그러나 대석나무하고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나무들에는 적게 달려요. 그래서 올해는 나무마다 다니면서 대석나무를 가지접을 많이 했습니다. 올해 가지접을 했는 것이 후무사 나무에 그 가지만 내내 대석꽃이 필 겁니다. 그러면은 결실이 잘 되겠죠. 자, 요 나무가, 요 후무사 나무 요거 우리 이 밭에서 제일 많은 수확을 기대해보는 나무입니다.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것은 제가 재배하는 저희 자두농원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어, 저보다 한 대여섯 살 많은 이웃의 형님이 재배하는 농원입니다. 한번 보세요. 비교되지 않습니까? 자두 가지를 이렇게 키워가지고 어디에 달리겠습니까? 밑에 오른쪽 한번 보세요. 이렇게 수세가 엉망이지 않습니까? 꼭 빗자루 몽둥이 같지 않습니까? <laughs> 왼쪽 한번 보세요. 왼쪽 저희 농원의 가지들 한번 보세요. 쫙 뻗어가 꽃눈이 오는 거 한번 보세요. 근데 오른쪽은 이렇습니다. 후무사 나무는 이렇게 전정을 해야 됩니다. 전정을 하면서 도장지를 잘라내지 않고 이렇게 눕혀서 유인을 많이 했습니다. 동네 분들이 올해보다 내년에 수확을 많이 하겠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좋은 도장지를 결과지로 이용하면 되는데 아깝게 잘라낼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냥 두면 이것이 뭐 태극기 깃대처럼 하늘 보고 솟구치겠죠. 그러나 이렇게 해놓으면은 니콤의 법칙에 의해서 영양성장을 하지 않고 생식성장을 하게 됩니다. 가지가 얼마나 튼실합니까? 이런 가지에서 열리는 과일이 굵고 튼실하죠.
앞에 요 나무는 도담자두나무입니다. 그 뒤에 있는 나무가 튼실하지 못하다고 저희 아버지가 도담자두나무를 심었거든요. 그래서 도담나무가 잘 크면은 뒤에 있는 후모사 자두나무를 베어내려고 했는데, 제가 갖고 보니까 뒤에 있는 후모사 나무가 훨씬 좋아요. 그래서 도담자두나무가 후모사 나무 쪽으로 가지가 뻗어지는 것을 다 잘라냈습니다. 더 자라지 못하도록. 그리고 높이를 저희 아버지가 키워놓은 높이를 계속 제가 낮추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개심자연형이지만은 나무가 위로 많이 커가 있고 사다리 놓고 적과 및 수확을 해야 되는 힘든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사다리 위에서도 사람이 서서 따기 힘들 정도만큼 높았어요. 그래서 제가 많이 낮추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올해 퇴직하고 이제 사 년째인데 이렇게 제가 하고부터는 계속 낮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나무도 뒤에 있는 나무를 도담자두나무입니다. 뒤에 있는 나무를 키우고 요 앞에 요 나무를 베어낼 예정이었거든요. 보세요. 요 그 다음에 요 나무하고 그 다음에 그, 그 뒤에 있는 도담자두나무하고 사이에 있는 요 나무를 베어낼 생각이었는데 도장지를 작년부터 유인했습니다. 올해도 꽃눈이 왔지만은 이제 내년부터는 꽃눈이 많이 올 것 같아요. 이렇게 당분간 몇 년 동안 더 계속해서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 있는 나무는 도담자두나무고요. 저 가지도 묶어서 유인하고 차차차차 낮추고 있습니다. 가는 가지들은 유인치를 이용해서도 유인하고, 굵은 가지들은 가지를 묶어서 유인하고 이렇게 합니다. 꽃눈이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삼월 십오일 현재 저희 자두밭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자두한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